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 말씀, 한 절의 말씀이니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함께 말씀을 듣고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알게 모르게 늘 무언가를 만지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게 물건이든지 사물이든지 간에 어떤 것들을 만지고 접촉하고 그 사람의 그 촉각을 느끼며 살아가곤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만조, 만짐, 접촉이라는 말보다 왠지 터치라는 말이 좀 더 우리의 마음 가운데 더 와닿는 것은 아닌지 한번 돌이켜보게 됩니다. 이 터치를 한다는 것, 무언가를 만진다는 것이 의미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터치를 하고 있고 터치를 통해 무언가를 느끼며 이해하면서 살아갑니다. 이토록 터치는 중요한 삶의 한 부분이죠. 우리가 무언가를 터치한다는 것은 단순히 그 사람과 그 물건을 만지는 것뿐만 아니라 그 촉각을 통해 우리가 무언가를 깨닫고 느낄 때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남성과 여성이 눈이 맞아 사랑을 시작할 때 처음으로 나누는 신체적 접촉은 상대방의 이 손을 잡는 행위입니다. 연인들에게 있어 이 손은 뜨거운 가슴을 이어주는, 연결해주는 일종의 달콤한 다리가 되는 겁니다. 이, 이, 이 손에 눈이 달린 것은 아니지만 연인을 이 손을 잡는 터치를 통해 상대방의 감정을 읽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이 백 번의 사랑한다는 말보다 쌀쌀한 밤 공기 그리고 차가운 공기를 꿰뚫고 이 차가운 손을 잡는 따뜻한 이 온기가 백 번의 말보다 더 감동적으로 다가올 때가 많이 있음을 우리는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터치는 감정의 전달자입니다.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감정을 전하는 이 손에, 손이 가지고 있는 이중성에 대해 어떤 시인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손은 두 사람을 묶을 수도 있지만 서로를 밀어낼 수도 있다. 손가락은 두 사람을 연결시키기도 하지만 접으면 주먹으로 변하기도 한다. 많은 사람들이 어색하게 두 손을 내린 채로 서서 서로를 붙잡지 못하고 있다. 지혜와 어리석음이 모두 손에 달려 있다. 우리 이 인간의 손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중성에 대해 놀랍게도 통찰하고 있는 이 시인의 표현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먼저 읽어드렸습니다. 지혜와 어리석음이 이 손 하나에 다 달려있다는 성찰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만큼 이 지혜와 어리석음이 이 손에 달려있다는 이 문구는 그만큼 손을 잡는 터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들에게 여실히 알려주고 있는 표현으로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린아이한테도 동일하게 중요합니다. 한 아이가 이 걸음마를 떼고 한 인간으로 온전히 성장하기 위해서는 점차 점차 자라가는 데 있어 단지 의식주와 같은 필수 생활 요소뿐만 아니라 그 사람을 얼마나 그 아이를 사랑으로 보살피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한 아이가 자라는 데 있어 지속적이고 진심 어린 사랑의 터치가 필요합니다. 사랑의 터치가 없는 경우 그 아이가 정서적으로 굉장히 불안전하거나 그리고 무언가를 안정감을 찾지 못하는 경우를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고 사랑을 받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저와 여러분들과도 같은 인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인간은 누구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라는 말이 어찌 보면 추상적인데 이 사랑이 구체적으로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제가 이제까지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손을 잡는 행위, 그리고 손을 통해 전달이 된다. 이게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화두로 던지고 싶은 말씀입니다. 인간은 사랑을 받으면서 자라나게 됩니다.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창조의 목적이고 창조의 섭리 가운데 하나입니다. 하나님도 세상을 만드실 때에 그리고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그냥 말씀으로도 창조하셨지만 손수 빚으셨다. 이게 창세기에 나와 있는 고백이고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지으신 창조의 목적과 가장 부합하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말로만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터치를 통해 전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의 터치가 실질적으로 전달이 되게끔 하는 전달자의 역할을 하는 것이 손이 된다. 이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우리의 일상적 삶의 즐거움과 고통도 감정의 전령인 손을 통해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친한 사람이나 친구나 그리고 연인이나 이웃들에게 어떤 꽃다발이나 선물을 증가할 때 우리가 어, 무엇을 통해 전달을 하게 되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매일과 같이 쓰는 이 손을 통해 전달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지인을 잃거나 이별을 하거나 어떤 사람을 사별할 때 우리의 눈물을 닦는 것 또한 우리의 손이 그 역할을 감당한다는 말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에 대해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로 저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다윗 왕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다윗은 자신이 경험한 놀라운 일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두움 가운데, 환난 가운데 나의 손을 놓지 않고 끝까지 나를 일으켜 세우셨던 하나님에 대해, 하나님의 이 전능하신 손에 대한 놀라운 찬양을 시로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팔 편 십육 절에 대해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심이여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 내셨도다. 이 다윗은 하나님의 놀라운 손으로 자신이 건짐 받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자신을 고난 가운데 건져내어 주었다는 놀라운 고백을 믿음으로 하고 있는 이 다윗의 모습을 저와 여러분들은 늘 읽고 묵상하며 이 다윗의 삶을 통해 우리는 한결같이 들을 수 있는 증언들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신앙인들이 다윗과 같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우리들을, 우리를 보듬어 주시고 만져주시고 그리고 때로는 우리를 놀랍게도 회복시키는 그 능력이 하나님의 이 전능하신 손에 있다. 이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따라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손을 늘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터치 그리고 하나님의 만지심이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온전한 회복이 우리 안에 물밀듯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은 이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이 예수님 또한 예수님을 만나 이들이 경험하고 있는 자비로운 하나님의 터치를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죄인들과 세리와 그리고 창녀와 여러 죄인들과 더불어 한 식탁에서 빵을 손, 손으로 만지시고 손으로 떼어 드시며 그들과 함께 친교하고 나눔의 교제를 늘상 이루셨던 분입니다. 이 병든 사람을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하시기도 하시며 물에 빠진 이들을 손을 내밀어 건져 주시기도 합니다. 이때 예수님이 내미시는 손은 영혼과 영혼을 이어주는 다리와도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자비가 상실되어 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자비가 그리고 우리 안에 깃들어 있는 이 하나님의 자비가 어떻게 드러날 수가 있는지 분명하게 감추어진 것을 밝히 보여주신 것이 이 예수님의 손길이고 예수님의 이 만지심이다. 이게 오늘 마가복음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병이 든 사람들을 만지신 이야기가 참으로 많이 나옵니다. 이 말은 치유하시는데 사용하셨던 방법으로 그들을 먼저 만져 주셨다. 이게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었던 예수님의 기적 이야기입니다.
손을 사용하지 않고도 충분히 말로, 말씀으로 그들을 치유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비로소 친히 손을 대어 그들을 안수하시고 그들의 몸을 만져 터치하심으로 그 병과 그 질병을 치유하셨던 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고백하는 예수님이다. 이게 마가복음의 이야기입니다. 이 치유의 방식, 아픈 사람을 만져주는 것은 단순히 치유의 한 방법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는 어떤 예수님이 담고 있는 숨겨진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닌지 저와 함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여기에서 눈여겨보아야 할 표현이 있는데 예수님이 먼저 소녀의 손을 잡고 일으켜 세우셨다는 말씀입니다. 이 손을 행, 손을 잡는 행위가 즉 예수님께서 그, 그 아이의 손을 잡고 터치를 하셨다는 겁니다. 접촉을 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에는 이 치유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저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었던 이 마가복음의 말씀에는 이 마가복음의 모든 치유의 이야기가 어디에 나오냐면 마가복음 일 장부터 칠 장까지 집중적으로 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총 열두 번의 기적이 나오는데 그 중에 일곱 번은 예수님이 말로 치유하신 것이고, 그리고 그 중에 다섯 번은 예수님이 직접 손을 대심으로 치유하셨던 이야기가 마가복음에 한결같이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섯 가지 기적 중 첫 번째 기적은 나병 환자를 고치신 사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적은 귀신 들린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오는데 누구나 예수님을 만지고자 하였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기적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읽은 이 해당 장의 아이를 치유하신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갈릴리 호수 주변 동네입니다. 거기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드는데 예수님의 옷을 만지게 해달라고 간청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게 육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칠 장에 되면 귀가 먹고 말을 더듣는 사람을 치유하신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이 마가복음에 나오는 이 예수님은 손가락을, 손가락을 귀에 넣고 그의 혀에 손을 대어 치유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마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기적 이야기를 이렇게 살펴보고, 살펴보고 보니 예수님의 이 기적의 중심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냐면 예수님이 손을 대어 그들을 안수하시고 그들을 만지심이 분명하게 드러나 있음을 저와 여러분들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이 치유 이야기를 보고 치유의 놀라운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가 있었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오히려 멀리하고 적대하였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보았을 때 한 사람을 치유하게 되는 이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면 당연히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야 되는데 그 반대편에서 예수님을 적대하고 멀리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했던 사람들 또한 존재했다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한결같은 이야기입니다. 그 분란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었냐? 바로 율법이 있었던 겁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가 가장 중요하지만 굉장히 난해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성경을 읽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레위기 말씀입니다. 이 레위기의 중심 주제가 무엇이냐면 율법인데 그 중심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냐면 율법 중에 특히 정결법에 대한 이야기가 이 레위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율법의 중심에는 이 정결법이 있다는 겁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어떤 거냐면 정결한 것이 있고 부정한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먼저 물어보고 싶은 것은 이 정결한 것에 정결한 것이 부정한 것을 만나게 되면 정결한 것이 부정하게 될까요? 아니면 부정한 것이 정결하게 될까요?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우리가 어떤 물을, 물을 마시려고 컵에 물을 담았는데 그 위에 파리가 앉았다고 생각을 하면 그 파리가, 깨, 파리가 깨끗해질까요? 아니면 물이 더러워졌다고 생각을 할까요? 율법은 이 물이 당연히 더러워졌다고 생각을 한 게 이 정결법이고 율법의 중심 주제가 바로 이 정결법이라는 겁니다. 이 정결과 부정한 것 사이의 경계를 두고 부정한 것을 절대로 만져서는 안 된다고 규정을 짓고 규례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정결법이다. 먼저 이 말씀을 이해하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은 이 마가복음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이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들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병이 있었냐면 이 나병 환자가 있었습니다. 이 나병 환자는 예루살렘과 모든 성벽에 있는 도시들에 들어온 것이 금지되었고 그들과 접촉한다는 것은 죽은 시체와 접촉하는 것 다음으로 불결한 것으로 생각하고 간주하는 경향이 매우 강했습니다. 분명히 이 예수님은 이 사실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꾸 이 경계를 넘어 이 부정한 것과 정결한 것이 아니라고 여기는 그것들에게 직접 손을 대고 터치하시고 만지심으로 그 모든 것들을 치유해 나가셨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굳이 이 율법을 깨고 만지면 감염이 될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나병 환자를 터치하면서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의 몸에 직접 손을 대지 않으면 치유하실 수 없었던 것일까요? 전혀 아니죠. 왜 그런가 하면 성경은 단순히 치유한 이야기 중에 말씀으로도 치유했던 여러 가지 예수님의 기적을 우리는 읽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얼마든지 손을 대지 않고 단순히 말로만 말씀으로 치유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아니하시고 그 더러워진 몸에 손을 직접 대심으로 치유하여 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율법이 생각하는 것과 전혀 반대되는 이야기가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그 누구보다 깨끗하신 분인데 자꾸만 부정한 것들을 만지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율법이 생각하는 것과 전혀 반대되는 형상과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율법은 깨끗한 것이 더러운 것과 만나면 깨끗한 것이 더러워진다고 말하는 반면 예수님이 손을 대자마자 이 더러워진 것들이 다시 정결하게 되는 놀라운 이야기가 성경에는 한결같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믿음의 고백이고 신앙의 표현이고 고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부르냐면 기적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터치가 놀라운 일이 생기게 되었다는 것이 성경이 고백하는 기적의 핵심입니다. 단순히 이 손을 만지시는 것을 치유의 한 방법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이 치유를 통하여 정결한 것을 부정한 것 사이의 경계를 온 몸으로 허무셨던 겁니다. 만약에 이 예수님이 손을 안 쓰고 치유하셨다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마가복음에 나오는 열두 번의 기적을 모두 말로만 치유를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예수님 또한 부정한 곳에는 가까이 가기 싫으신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은 그 부정함의 근원이 되는 곳에 직접 손을 대시며 치유하기 시작하십니다. 만약에 그 부정함의 원인, 원인이 눈이라면 눈에, 그리고 입이라면 입에, 귀라면 귀에 직접 손을 안수하시고 대시며 치유를 하나하나 해 나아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단지 치유를 넘어 경계를 넘어 부정한 것과 정결한 것 사이의 경계를 넘어서는 일을 하고 계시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말뿐 아니라 직접 손을 대심으로 기적을 일으키신 것은 그 손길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비하신 터치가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냥 단지 병의 치유 그리고 육신의 치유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회복의 손길이 이 예수님의 손길이 뻗어나는 순간에 그 모든 일이 이루어났다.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마가복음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복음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사람에게 골고루 뻗어갈 수가 있고, 만약에 그 사랑의 물줄기를 맞는 것이 있다면 그, 그 누구도 차별받을 수, 차별받을 수 없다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이 기쁜 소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랑을 위해 예수님이 직접 일을 하셨고, 사랑으로부터 차별받고 배제받는 곳이 있다면 그곳을 향해 온몸으로 맞서 싸우셨던 겁니다. 이 정결과 부정으로 나뉘어진 이 경계가 있는 이 시대에 그것이 정말 잘못된 방법이고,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골고루 배분이 돼야 되지 그렇게 구분이 지을 수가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으로 그리고 기적으로 치유하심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 예수님이 오셨는데 이 소식을 전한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가 치유입니다. 그리고 그 치유를 단순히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때로는 터치하심으로 일으켜셔서 하나님의 사랑은 경계를 넘어서 온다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의 손길을 통해 이 경계가 완전히 허물어 내려졌구나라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 놀라운 소식이 복음, 기쁜 소식이다. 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이 경계를 과감 없이 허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의 죽음 앞에 일어난 일입니다. 죽음 또한 율법에 의하면 부정한 것으로 취급되는 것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이야기가 어디에 나와 있냐면 민수기 구 장에서 나와 있습니다. 죽은 시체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부정하다고 여기고 그 누구도 그 시체와 함께 마주하려고 하지 않았던 겁니다. 만약에 본인들의 부모님이 주-, 부모, 부모님이 죽었다 할지라도 그 시체가 너무나도 정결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잠시 시간이 흐른 뒤에 깨끗함을 받고 나 장례를 치르는 것이 그 당시 유대인들의 관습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죽은 아이의 손을 직접 잡으십니다. 사람의 시체를 만지면 부정하게 된다고 믿는 유대인들에게 있어 예수님의 행동은 놀라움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아이를 직접 손을 뻗어 일으켜 세워 주셨던 겁니다. 예수님에게 주어, 예수님에게 주어진 것은 예수님은 주변의 시선과 간섭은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묵묵히 자신이 해야 할 일을 그리고 자신이 감당해야 할 일을 묵묵히 걸어 가셨던 겁니다. 그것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사람이 부정한 것을 만지면 그 부정에 오염되지만 주님이 만지시면 그 모든 것들이 깨끗해집니다. 예수님이 달리다굼 하자 그 소녀가 일어나 걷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이 치유의 손이 그 아이에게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손잡아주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안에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게 될 때 우리는 이 아이가 걸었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것들로부터 벗어나 회복이 온전하게 일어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 진실한 터치를 맛본 사람은 사명으로 나아가고자 부단히 애를 쓰게 됩니다. 이 접촉과 터치가 이 회당장 야이로의 아이를 살리신 기적 이야기에 담겨져 있는 신앙의 신비입니다. 회당장은 이 유대인들의 눈으로 보았을 때는 굉장히 거룩한 공간 중에 하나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거룩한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서도 예수님의 자비하신 손길과 터치와 만지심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말을 다르게 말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분명히 주님의 자비하신 손길 또한 언제라도 필요하다는 것이 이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에게 있어 이 중요한 것은 이 정결한 것으로부터 이 정결법이 아니라 고통받는 사람이 온전해지는 일이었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 관습의 울타리를 뛰어넘는 새로운 믿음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시체를 만지면 결코 안 된다는 이 부정함의 금기를 깨뜨리고 오히려 그들을 잡고 일으켜 생명의 기적을 놀랍게도 일으켜 주었던 겁니다. 우리 주님의 이 율법이라는 무게에 짓눌려 숨조차 쉬지 못한 사람들에게 숨을 쉴 수 있는 구멍이 되어 주셨고 스스로 낮아지고 걸레가 되어 주셔서 세상의 아픔과 더러움을 닦아내 주셨습니다. 이 손으로 우리를 잡아주시고 터치해 주셔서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셨던 겁니다. 교회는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 함께 믿고 고백하는 이 주님의 몸된 교회는요, 이 사랑의 터치, 그리고 하나님의 이 만지심의 손길을 언제라도 갈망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만지심을 경험한 것은 결코 아니라 단지 한 무리로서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과 함께 마주하기보다 예수님을 멀리서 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고 만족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거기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이 접촉에 대한 간절함을 가져야 합니다. 이 예수님의 터치에 대한 타는 목마름을 분명하게 가지셔야 됩니다. 예배를 하는 이 시간에도, 그리고 함께 찬양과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에도, 말씀을 듣는 시간에도 하나님의 터치에 대한 간절함을 가지는 참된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 마음이 믿음의 중심에 놓이고 예수님의 참된 터치가 이루어질 때 우리는 진실된 회복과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아이를 살리신 예수님은 이어 사십삼 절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라고 하십니다. 사실 의학적으로 따지고 볼 때 바로 이 죽을 병을 걸렸다가 살아난 사람들에게 금방 먹을 것을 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차츰차츰 상태를 보고 서서히 음식을 주는 법인데 예수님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이 무슨 의미입니까? 이 소녀가 온전하게 회복이 분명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려주고 계십니다. 완전한 치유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정상적인 인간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과의 접촉으로 온전한 회복이 일어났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치유의 의미가 단순히 병을 치유한 것이 아니라 그 인간됨의 회복이고 존귀함의 회복이고 사회적 존재로서의 의미를 회복한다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랑이라고 한다면 그 사랑이 어디를 통해 나갔냐면 하나님의 자비의 이 손길과 예수님의 손길을 통해 뻗어져 나아갔다는 겁니다. 이 손을 통해 위로가 나아가고 이 손을 통해 이, 이 손을 통해 회복이 나아가게 되고 이 손을 통해 격려가 나가는 것이고 이 손을 통해 마음이 나가는 겁니다. 이 본을 예수님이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예수님은 너무나도 인간적이고 지극히 인간적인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멀리 계셔서 우리가 예수님과 직접 만날 수 없는 그런 분이 아니라 우리가 가까이 하지 못할 정도로 저 멀리 계신 분이 결코 아닙니다. 남 모르는 고통과 번뇌 앞에 놓여있는 사람들을 직접 찾아와 주셔서 그 손으로 우리를 친히 일으켜 세워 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과의 접촉에 대한 간절함이 있다면 우리는 생의 문제로부터 해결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를 갈라놓는 이 생과 죽음의 갈림길 앞에 죽음의 문제마저도 꿰뚫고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 그리고 이 예수님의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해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면드리는 것은 이 하나님의 터치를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이 만지심에 대한 분명한 간절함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부단히 하나님의 터치에 대한 타는 목마름을 가지며 살아 나아가셔야 됩니다. 예수님은 이 부정함과 정결함의 이 경계를 허무시고 우리에게 다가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일으켜 세워 주시겠다.
내가 너의 손을 잡아주겠다. 너무나 인간적이고 소박하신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님의 이 터치를 경험한다면 거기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우리가 주님의 손과 발이 되는 사명을 감당하는 타는 목마름 또한 가지셔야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를 터치하여 일으켜 세우시는 예수님의 접촉에 대한, 그리고 예수님의 이 터치에 대한 타는 목마름을 가지고, 그리고 이 확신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 주님의 손과 발이 되는 놀라운 사명과 비전을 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함께 예배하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받게 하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마가복음을 통해 들은 말씀처럼 우리를 손을 내밀어 일으켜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터치에 대한 갈망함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잡아 일으켜 주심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인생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